골로새서 4장 2절에서 9절입니다. 키워드는 기도와 동역자, 놓치기 쉬운 가치들, 하나님과 성도의 교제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아멘. 골로새 교회는 신비한 체험을 앞세워서 체험이 없는 성도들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거짓 선생들의 위협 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아주 신비한 기도라는 독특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가 호기심을 자극하거나 특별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야말로 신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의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아주 놀라운 것입니다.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안다고 행할 수 있는 것도 아니며 사모함이 간절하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의지가 강력하다고 해서 이룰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언급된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삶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때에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신자는 주 안에서 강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을 강조합니다. 2절을 보면 먼저 기도에 집착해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도를 계속하라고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기울이고 실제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기도에 깨어있는 것입니다. 죄악이 있으며 거짓 가르침이 교회로 들어오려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파수꾼이 보초를 서듯이 깨어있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방법이 바로 기도입니다. 다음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앞에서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다고 하였습니다. 골로새 교회에게도 그러한 신앙을 가지길 권면합니다.
바울의 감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운 복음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3절부터는 그러면 어떻게 실제로 기도할 것인지, 지금 필요한 기도가 무엇인지를 제시합니다. 먼저 우리, 즉 바울과 디모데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사도나 목회자는 기도를 받는 대상이 아닙니다. 모두 기도하는 사람들이며 서로 기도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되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전도할 문을 열어주셔서 그리스도의 비밀, 즉 복음을 말하게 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 일 때문에 사도가 매인 것이며 그렇게 교회가 기도함으로써 사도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5절에는 외인에 대한 기도를 말합니다. 여기서 외인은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 즉 믿지 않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또는 그들을 위협하던 이단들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그들에 대해서는 지혜롭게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고 했습니다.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시간을 산다는 뜻입니다. 기회를 잘 붙잡으라는 의미입니다. 한편으로는 세상에서 살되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또 거짓 가르침에 현혹되어 시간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복음 안에서 주어진 시간을 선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에 이어서 말에 대한 권면이 이어집니다. 이 말은 기도 생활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기도를 열심히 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하되 평소 삶에서 항상 은혜로운 말을 해야 합니다. 기도는 골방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까지도 이어지는 것입니다. 은혜 가운데 기도했다면 일상에서도 은혜롭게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로운 말은 소금이 음식의 맛을 내듯이 우리 가운데 있는 복음이 은혜롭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 전도의 다리가 될 것입니다. 7절부터는 두 사람의 동역자를 언급합니다. 두기고와 오네시모입니다. 두기고는 바울의 중요한 동역자로서 바울과 골로새 교회 사이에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바울의 사정을 골로새 교회에 알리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 일을 통해 교회는 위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연결할 수 있도록 해주는 사람들이 교회에는 많아야 합니다. 이 역할을 감당한 사람들을 통해서 서로 오해가 사라지고 서로의 사정을 알려서 함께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모두 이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힘쓰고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사랑으로 온전하게 매는 띠입니다.
9절에는 오네시모가 나옵니다. 그는 골로새 출신입니다. 골로새 교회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쳐 나온 종입니다. 그러나 이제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가 되었습니다. 복음이 일으킨 변화의 산 증인입니다. 골로새 교회에게 그의 변화와 성장은 아주 특별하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는 이제 두기고와 같이 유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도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교회는 아주 신비한 것입니다. 기도가 그 대표적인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며 하늘에서 주시는 능력으로 살게 하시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러나 기도가 초월적인 것이라고 해서 세상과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일상으로 더 나아가게 됩니다. 은혜를 받아 누린 사람으로서 은혜를 나타내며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 오는 은혜로 이 땅에 은혜를 드러내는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동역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은혜로 이어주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장 높은 데 오르는 것은 바라지만 사람들 사이에서 화목한 관계를 만드는 역할은 좀처럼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들은 종종 굉장히 수고스럽고 대우를 받는 경우도 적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신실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일을 잘 추진하고 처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교회가 하는 중요한 일 중 하나가, 핵심 중에 하나가 주 안에서 사람을 온전하게 세우는 일이라면 그런 사람의 가치를 우리는 더 주목해서 보아야 합니다. 모두 그런 사람 되기를 바라야 할 것입니다. 특정한 사람들이 하는 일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힘써야 할 일입니다. 성도의 교통을 실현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는 사랑으로 매는 띠입니다. 기도라는 신비, 성도의 교통을 위한 수고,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놓치기 쉬운, 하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것들입니다. 기도 없이, 동역자 없이 주님의 교회가 설 수 없습니다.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 없이, 성도들 없이 교회가 설 수 없는 것입니다. 가장 단순하면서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진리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성도의 교제입니다. 이 말씀을 읽는 우리 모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신비를 누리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서로 서로에게 가교 역할을 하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게 하셔서 몸된 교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직접 만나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기도에 힘쓰며 살게 하시고 틈을 내어 서로의 소식을 전하며 교제하게 하옵소서. 은혜를 경험하는 기도의 신비를 누리게 하시고 주 안에서 서로를 통해 위로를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